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이게 뭔가요? 여기에 두 알씩 심은 것 같은데 두 알, 세 알씩 심었나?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? 이게 당뇨에 좋다고 하는 히카마 얌빈 멕시코 감자입니다. 이렇게 싹이 다 나오고 있네요. 어, 그게 씨가 잘 여물었던 건가 봐요. 이게 잘 여물었는지 안 여물었는지 몰라가지고 날라나 안 날라나 그러면서 심었는데 나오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나오고 있네요. 요거 이거 나오고 있네요. 여기는 줄뿌림 했잖아요. 근데 그거 하나만 보이네. 또 나오겠죠. 아, 물 갖다 줘야 되겠구나. 가물어서. 지금 여기다가 병아리 콩 여기다 심어가지고 나오고 있어서, 아이고 여기는 안 좋네. 여기도 여기도 줘야 되는데 주면서 보니까 이렇게 히카마가 나오고 있어서 영상을 켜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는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서 저겠는데 어, 나오고 있어요. 나오고 있어. 비 맞고 그래가지고 나오나봐요. 우리 인디언 감자는 이게 심은 게 아니고 뻗어나와서 이쪽으로 뻗어나와서 살아있었나봐요. 물 좀 줘야 되겠습니다. 어휴, 히카마도 나와있고 병아리 콩도 나오고 있고 바쁘네, 바빠. 어우, 이제 일할 만한데 껌껌해지네. 아이고, 우리 히카마 이렇게 크고 있어요. 너무 뜨거웠나? 뜨거웠나? 나오다가 잎이 벌레의 습격을 받은 것 같이.
한쪽은 이렇게 컸는데 지금 나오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여기 벌레 먹은 거 약, 약을 줬나 여기다? 설마니. 얘는, 얘는 하나 나왔네. 어이구, 나왔어도 입이 왜 이러지? 너무 펄럭거려서 그런가? 어이구, 여기 나중에 심은 것도 잘 나왔네요. 씨앗이 잘 나오고 있어요. 우와, 구멍을 찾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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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네. 얘네들 구멍을 더 뚫어줘야 되겠네. 히카마도 잘 나서 잘 크고 있습니다. 히카마 발화율이 좋은데요? 씨앗이 잘 익어서 그런가? 제일 처음에 히카마 씨앗을 틔워놓고 어떻게 싹이 나는지 몰라가지고 한참 헤맸습니다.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구멍을 키워줘야 되겠네. 여기는 그나마 잘 익은 것이라고 해서 심은 거고, 오, 여기도 잘 나오고 있어요. 오, 막 뿌렸는데, 막 뿌렸는데 잘 나오고 있어요. 어떤 분이 댓글을 달으셨는데 히카마는 그냥 지주대 없이 키워도 된다고 그러시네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조금 크면 얘가 억세가지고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큰데요. 새들이 와서 목욕하고 막, <laughs> 여기는 벌써 새들이 와서 목욕했네. 구멍을 다 내놨네. 여기 병아리콩. 여기 보세요. 여기, 여기. 폭폭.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해놨더니 여기는 괜찮은데 병아리콩한테 와서 병아리콩 많이 컸죠. 얘네들이 부쩍부쩍 크더라고요. 이 히카마도 잘 클 수 있겠지. 아우, 풀은 어찌 이렇게 크는지. 텃밭이나 이게 농사 짓는 분들은 다 그거 동의하실 거예요. 풀 때문에. 작물들도 잘 크지만 풀들은 더 잘 큰다는 거. 특히나 내가 먹을 것은 농약을 더 안 하려고 하잖아요.
히카마도 잘 크고 있습니다. 근데 뿌린 거에 비해서는 별로 안 나네요. 완전 막 겹겹으로 뿌렸는데.